아이고, 잘 먹어. <laughs> 먼저? 새거 줄게.
깎지 말고 쫓아가.
<laughs> 새거 줄게.
새거 준대, 새거. 응. 빨아먹었지, 많이.
<laughs> 안 마셨나요, 진짜.
응. 신세계 맛이야? 아이고.
어우, 맛있어. 어때? 시지도 않고? 잘 먹어, 이렇게?
먹어도 될걸, 이거? 알갱이 나올 거야, 이제, 응아로.
부들부들.
신기하다.
맛있지, 귤?
분유만 먹었었는데.
응.
귤 맛있지? 또 먹어봐. 아이고, 손으로.
응.
왼손 잘 쓴다.
응.
어때? 맛있어?
응.
응. 달콤해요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옆으로 가.
아이고, 급해, 급해. 급해.
무슨 맛이에요?
옛날에 분유 먹을 때도 배고프면 막 지 몸이 <laughs> 하면서 앞으로 와가지고 막 먹었는데.
응.
아이고, 손을. <laughs> 눈 커지는가 봐.
눈이 커져?
눈이 커지는 맛이에요. 이거 먼저 먹어봐.
맛있어요?
아이고. <laughs> 힘이 아주 세구만.
수저도 막 그냥 잡아당기듯이 잡아당기네.
아, 그 맛있다. 잘 먹네.